어, 흰털 되게 많이 길어졌다.
그쵸? 다행인 것 같아요. <laughs> 아직 그래도
하는데 맞아요. 사월부터 이십 도 올라간다고. 네, 여름이 더 길어졌어요. 음. 지금 잠깐 없어요. 어우, 완전 잘 펴졌네. 말리시기 전에 고객님은 이제 모발 힘이 숱이 또 있으시니까 한번 빗질 해주시고 결정해 주시고 말려주시면 더 매끄러워. 예. 지금도 지금 위에 뿌리 매직했는데도 볼륨이 하나도 안 죽죠. 요 정도예요, 머리. 음. 그래서 젖었을 때 열보제 꼭 열로 말려주셔야 돼요, 열펌은. 그래서 열보호제를 꼭 발라주셔야 돼요. 열이 바로 닿으면 건조해지니까.
음.
그래서 끝에 제일 먼저 손상된 부분부터 바르고 중간까지만. 어차피 여기는 거- 건강하니까요.
음. 음.
영양분이 가니까 끝에 위주로만 해주시고 빗질을 하면 물기가 또 밑으로 내려와요.
음.
그래서 한번 물기 이렇게 짜주시고. 이게 발린 게 잘려, 아니 저기 닦아지지는 않아요. 겉에 맴도는 수분만 닦아지는 거라서 이렇게 해주시고 항상 머리는 두피 먼저. 그래야지 볼륨이 더 많이 살아요. 멀리 온 보람이 있으시네요. 그렇지 않으세요? 뭐, 일단 머리 말려보고 항상 두피 먼저 바짝 말려주시면 돼요. 그래야지 끝에가 좀 빨리 말려요. 끝에는 방향감만 주면 되거든요.
음, 말리기만 해도 이 정도. 음, 볼륨 살죠. 그 제가 컬이 좀 이제 나와, 나오게 하려고 여기, 여기서부터 제가 만다 그랬잖아요. 옆에는 좀 이제 그렇게 잡고 뒤에는 컬이 좀 금방 늘어지는 경우가 있어서 그냥 개선 안 하고 좀 더 나오게 했거든요. 지금처럼 이제 이렇게 뿌리가 좀 말랐잖아요. 그러면 머리가 이제 숱이 좀 있으시니까 이 등분 반으로 나누고요. 귀 위에서 한 번 더 나누세요. 그러면 사 등분이 되거든요. 그러면 이 머리가 끝머리는 바깥쪽으로 방향감을 주셔야 돼. 그래야지 아까 이런 느낌이 나오고. 한번 손으로 잡아보실래요? 음. 어, 음. 어, 맞아요. 응. 이렇게 이렇게 돌리면서 근데 여기 위에까지 지금 컬을 말았잖아요. 볼륨을 주려고. 그래서 여기 위에서 두 개로 여기에서 또 두 개로 나눠서 얘를 이렇게 꽈주셔야 돼. 응, 응. 그래야지 컬이 걸리지. 안 그러면은 이렇게 방향감을 주는 이유는 부-, 그 뭐지? 그냥 말리게 되면 컬이 부시시하잖아요. 그래서 방향감을 줘야지 얘가 드라이한 효과가 나와요. 아까 에어랩으로 하신 것처럼. 그래서 풀었을 때 이렇게 느낌이 빠진단 말이에요. 어. 그래서 반, 바깥 방향으로. 아, 이쪽도 한번 잡아보세요. 또 직접 잡아보고 가셔야지 집에서 좀 쉬우실 거예요. 오오오, 네, 너무 좋아요. <laughs> 격한 반응. 네, 너무너무 좋고요. 그리고 이제 뒤에는 이게 뒤, 뒤쪽은 조금 짧다 보니까 손이 안 닿아요. 그러면 이 나눈 부분에 이 겉에 부분만 밖으로 까서 뒤에도 한번 잡아보세요. 어.
응. 어, 그건 앞이에요. 그래서 뒤로 넘어간다. 만약에 헷갈리면 이렇게 바깥쪽으로 그냥 요렇게 요렇게 잡아 놓고 요렇게 잡아줘도 괜찮아요. 뒤에도. 응. 네, 맞아요. 네. 어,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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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하시는데. 그래서 어, 여기 전체 다 잡으실 수 있으면 잡으셔도 되고 이 겉에는 꼭 방향감을 주셔야 돼요.
네.
겉에만 잡아줘도 보통 저도 인제 마무리해 드릴 때 겉에만 잡아 드려도 너무 깔끔한 거예요. 볼륨감 에어랩이 있으시니까 그걸로 잡으셔도 되겠다, 겉에만. 음음. 근데 만 근데 사실 드라이 그거 에어랩 안 잡으셔도 그냥 이렇게 방향감만 주면은 볼륨이 사니까. 근데 머릿결 너무 좋지 않으세요? 아니 뿌리 볼륨이 하나도 안 죽었네. 그쵸? 매직을 했는데도. 그러니까 이게 제가 바, 그 말씀드린 게 맞는 것 같아요. 모발 진단을 잘못한 거예요. 음. 오히려 이렇게 파마를 해 놓으면 더 가벼워요, 연화가 잘 되면. 음. 근데 연화가 잘못되면 오히려 머리가 더 뻣뻣하고 손상이 되고요. 거칠어져. 그냥 요 정도만 말려도 그쵸? 음. 그냥 요렇게 해서 조금 바짝만 말려주시면 되시고 그리고 모발 끝은 계속 건조하면 계속 타고 올라가거든요. 그래서 열보, 아, 열보호제를 한번 수분 줬죠. 피부 로션 바르는 거랑 똑같아요. 그리고 선크림 바르잖아요. 그 선크림이 오일 에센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오일 에센스는 끝에 꼭 바르셔야 돼요. 건조하지 말라고. 그리고 이제 여름 되면은 더워지잖아요. 열보호제? 어, 여기서도 판매하고요. 아까 제가 발라드린 게 너무 좋아요. 그래서 그 같은 제가 쓰는 펌제 제품이에요. 네, 되게 가벼워서 발림이 너무 좋고 어 네, 열보 말리시고 그리고 다 말리고 나서는 오일 에센스. 음. 네. 그쵸. 열보호제는 크림 타입이 좋아요. 오일은 아무래도 열이 닿으면 좀 이제 온도가 좀 올라가 버리니까 막 추천은 안 드리고요. 크림 타입으로. 음. 그래서 그냥 요렇게 한 번씩 잡아드리면 컬이 지금 너무 잘 나와가지고 제가 아까 숱을 안 쳤어요. 왜냐면 하고 나서 보려고. 근데 피니까 굳이 안 쳐도 되잖아요. 숱 치면 끝이 너무 날려서 시간이 지나면 되게 지저분해져요. 네, 그래서 제가 숱을 치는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래서 하고 나서 이제 무거운 거 봐드리는데 어, 지금 가벼워지니까 굳이. 음, 오히려 안 치는 게 더 탄력 있어. 끝이 너무 많이 가벼우면 지저분해서. 음. 잠깐만요. 여기만. 한번 드라이기로 여기 다시 한번 잡아드릴게요. 여기가.
음. 그래서 다이슨을 쓰신다고 하셨잖아요. 겉에만 지금처럼. 끝에만 어차피 잡으시니까 다이, 그 에어랩은 돌도 말려주잖아요. 그냥 여기 겉에만 잡아주시면 돼요. 그리고 뒤에도 여기 차던 건 똑같아요. 얘를 한 번에 잡으면 볼륨이 안 살아요. 그래서 나눠서 얘도 이렇게 따로 빼야 돼. 그래야지 여기가 볼륨이 더 많이 살아요. 응. 겉에만 지금 잡았는데 훨씬 더 예쁘죠? 볼륨감이. 음. 숱이 많으시니까 더 예쁘신 것 같아요. 음. 그리고 원래는 여기 그렇게 말아주셔도 돼요. 사이드 뱅이 있으니까. 네, 이렇게 롤로 한번 말아주고. 근데 보통 말고 그냥 계시는데 이 열 주셔야 돼요. 열 주신 다음에 이제 뒷머리 말리시고 얘 이제 식, 식잖아요. 근데 열 안 주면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이게 롤이라고 생각하세요? 그냥 뒤로 빼주시면 돼요. 그래야지 얘가 앞볼륨이 생겨, 이렇게. 그럼 아까 전에 우리가 말한 그 사이드 뱅, 이 사이드 뱅에서 볼륨이 주니까 여기가 살아 보이는 거거든요. 어, 너무 예쁜데? 음, 너무 잘 나왔죠? 그래서 에센스만 제가 마무리로 발라드릴게요. 네. 오일 에센스는 먼저 얘도 이제 부시시한 걸 한번 잡아주는 용도라고 보셔도 돼요. 네. 그러면 되게 깔끔하게 떨어져. 어, 너무 예쁘다. 그냥 겉에만 살짝만 잡았는데. 그리고 샴푸, 두피용 샴푸 쓰세요 혹시? 모발용 쓰세요? 모발이 뭐 부드러워지는 어, 그걸로 두피용 샴푸는 일주일간 안 쓰시는 게 좋아요. 왜냐면 너무 뻣뻣해서 알칼리를 빨리 제거를 해줘야 되는데 그 샴푸가 세정력이 강하다 보니까 오히려 더 뻣뻣해요. 음. 그래서 요 정도. 오, 너무 예쁘죠? 제가 한번 뿌리 한 번만 더. 음. 어, 뿌리 매직을 하셨는데 지금 보면 매직을 하셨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볼륨이 살았어요. 이게 연화가 되게 잘 됐다는 거거든요. 어, 맞아요. 블로킹 저렇게 하면 뿌리가 진짜 오히려 뒷볼륨이 더 많이 살아요. 응. 어, 너무 너무너무 잘 나와서 오늘도 대만족입니다. 네, 마무리하겠습니다.